네, 우리 지난 주 중 이 새벽에 성경 통독을 함께 하신 분들은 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스가랴 전체 말씀을 며칠간에 걸쳐서 읽으셨습니다. 아마 개인적으로 가정에서 읽는 분들과 또 유튜브로 함께 하시는 분들도 아마 이 스가랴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이 내용의 상황들을 한번 보셨을 겁니다. 읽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내용이 상당히 어려운 책입니다. 구약에서 이 다니엘만큼이나 환상이나 또 어려운 예언의 내용이 담겨져 있고 또 복잡해 보이고 이해하기 힘든 단어들이 쓰이기 때문에 만만치 않는 책, 결코 쉽지 않는 그런 성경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그러나 이 스가랴의 말씀 가운데는 당장 일어나게 될 이스라엘의 회복부터 앞으로 오시게 될 그 예수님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에 관한 예언까지 포괄적인 예언을 담고 있기 때문에 결코 놓치어서는 안 되는 그런 성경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어려워 보이는 내용을 들었던 이 스가랴 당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가랴의 메시지를 듣고는 야, 우리가 잘못 가고 있었구나, 우리가 빨리 돌아가야 되는구나 라고 마음을 다시 잡고 성전 재건 공사에 다시 회복했다는 것, 그리고 결국 그 공사를 이루어냈다는 부분에서 이 스가랴의 메시지가 그만큼 하나님의 뜻을 담고 있고 또 영향을 미쳤다라는 것은 놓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이 거의 다음 주 말라기까지만 다루면은 모든 내용이 다 이제 맞춰지게 되는데, 이 구약 중에서도 어려워 보이는, 하지만 놓쳐서는 안 되는 이 스가랴 말씀에 전체는 다 다룰 수 없지만 중요한 세 가지 부분을 함께 살펴보면서 혹시 내가 놓치는 부분은 없는지, 또 내가 회복해야 되는 부분은 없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 나를 위해서 어디까지 일하시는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귀한 은혜와 또 도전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세 가지로 나누어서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성전, 즉 예배의 회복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회복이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스가랴를 통해 이 스가랴의 배경이 되는 성경, 스가랴는 선지서인데 이 선지서가 쓰이는 역사서가 바로 에스라라는 성경입니다. 이 에스라에 보면은 너무나 감격스럽게도 하나님의 약속한 70년이 채워지고 그리고 무려 150년에 예언되었던 고레스란 사람의 명령에 따라서 드디어 이스라엘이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장, 2장, 3장 정말 감격스러운 기록이 담겨져 있는데, 그리고 4장에 딱 들어가서 이제 성전 공사를 딱 시작하니까 거기에 방해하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이들은 이 당시에 예루살렘이 멸망한 다음에 그 인근에 있던 사마리아 지역에서 이 전체적인 지역을 주도하던 이 자신들의 주도권을 쥐고 있던 핵심 세력들인데, 만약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을 재건해버리면 우리가 사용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던 주도권이 넘어갈 것이라서 그것에 대해서 방해를 시작한 겁니다. 문제는 황제가 명령해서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막고 방해한 것이고 아주 조직적으로 그리고 아주 교모하게 이 중간 관리들에게 뇌물을 써가면서 방해했고, 심지어 이 왕이 있는 그 수도와 이곳 예루살렘이 멀다는 것을 이용해서 이 소식이 제대로 전해지지 못하도록 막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공사가 중단되고 무려 16년이라는 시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하도록 막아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은 처음에는 하루 이틀, 한 주, 두 주, 1년, 2년 기다렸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다시 시작될 기미가 보이지 않으니까 성전 공사를 다 내려놓고 자기 집 짓는 것에 전념하기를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 이 에스라 5장 1절에 가면 4장에 그 안타까운 역사가 있고 무려 16년이 지난 다음에 이 5장 1절에 가면 하나님이 두 명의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그가 누구냐면 바로 학개라는 선지자와 스가랴라는 선지자, 이 두 명을 보냅니다. 왜 두 명을 보냈냐면, 물론 한 명으로도 충분히 일을 할 수 있지만 학개는 이 성경학자들의 이 추측에 의하면 학개 선지자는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부터 함께 포로로 끌려와서 지난 70년 동안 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했던, 우리로 말하면 나이가 지긋한 어른으로서 역할을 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스가랴는 그에 비해서 이곳에 와서 태어난 젊은 세대에 속한 선지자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개는 주로 나이가 지긋한 어른들을 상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이 스가랴는 비교적 젊은 세대에게 말씀을 전해서 이 두 사람이 서로 분할을 해서 사역을 했던 것으로 추측을 합니다. 이 세대 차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세대가 다르면 생각이 다르고 방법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 학개가 전하는 메시지와 그리고 젊은 세대였던 스가랴가 전하는 메시지가 다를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또 학개는 뭔가 기도하자라고 할 때 스가랴는 기도가 필요 없어, 우리는 힘으로 하자라고 방법을 다르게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람의 생각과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담은 선지자들이기 때문에 학개가 나이가 많고 스가랴가 나이가 젊지만 학개는 포로로 끌려온 시간부터 지금까지 살았고 스가랴는 그에 비해서 아직 적지 않은 짧은 세월을 살았지만 두 사람의 메시지와 방법이 동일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각기 연합을 하고 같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각자 다양한 사람들에게 전함으로써 돌아온 이스라엘이 16년 만에 남녀노소 모두가 마음을 모아서 이 성전 공사에 다시 집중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또 모든 조치들로 인해서 공사가 다시 재개되고 단 4년 만에 이 성전이 다시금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학개서의 2장 9절에 가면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너희들 눈에는, 이 에스라에 보면, 에스라 3장에 보면 이 원래 끌려오기 전에 솔로몬 성전을 보았던 어른들이 있습니다. 그 어른들이 다시 돌아와서 다시 보니까 내가 보았을 때는 그렇게 아름다운 성전이었는데 지금은 너무 막 황폐해져 있는 상황, 그리고 성전의 기초는 닦았지만 그 기초를 보니까 이전에 솔로몬 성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너무 초라한 모습에 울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아니야, 비록 너희들 눈에는 조금 부족해 보이고 규모나 재료나 이런 어떤 위용에서 너무나 부족해 보일 수 있을지 몰라도 나는 너희들의 열심을 알고 너희들의 마음을 받았고 이 성전도 그 솔로몬 성전처럼 똑같이 내가 거기에 거하고 너희와 함께 할 거야 라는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그러면서 2장 9절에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 훨씬 더 영광스럽게 보이겠지만 그러나 나는 이 스룹바벨이 세운 성전에 더 큰 은혜와 영광을 부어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간 것이 그 이유가 바로 이 성전이 무너지고 성전의 예배가 파괴되고 온갖 우상숭배했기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이 망한 것인데, 다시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것도 바로 이 성전이 재건되고 예배가 정상적으로 드려졌을 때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믿음의 회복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이 스가랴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도 그렇지 않기를 바라고 또 모든 경우에 다 이것에 해당되는 것은 아니지만, 혹시나 내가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총동원했는데도 내 일이 잘 안 되고 내 가족이 어려움을 겪고 내 삶이 절망으로 가득 차 있다면, 이 학개 선지자가 했던 말을 빌려서 이렇게 권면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우선순위가 똑바로 잡혀 있는지, 혹시 내가 한 주의 시작을 예배로 시작하고 있으며 그 예배가 형식적 참여가 아니라 진심을 담아 참여하는 참된 예배자로 서 있는지, 그것을 한번 점검해 보아서 하나님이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우리 곤양교회와 또 온전하게 예배에 동참하는 드리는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이런 회복의 역사를 가득가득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두 번째는 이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이 너희를 회복시켜 줄 것인데 너희가 기대하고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내가 회복시켜 줄 것을 약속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스가랴를 통해 하나님의 회복이 여러분, 저는 성경을 읽고 또 읽으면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참 좋겠다라고 여겨지는 분도 있지만 또 일면에서는 내가 이스라엘이 아니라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을 참 감사하게 여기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내가 이스라엘이 아니라 여러분, 이 구약의 특별히 율법을 보면요, 이스라엘 사람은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돼지고기를 못 먹습니다.
먹거리에 관한 부분입니다.
불쌍하죠. 돼지만 못 먹는 게 아니라 꽃게도 못 먹고요, 장어도 못 먹고 미꾸라지도 못 먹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돼지고기로 만든 음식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뭐 돈가스도 있고 순대도 있고 꽃게탕도 있고 장어탕도 있고 추어탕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소는 먹을 수 있지만 그 소에 대해서도 살코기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좋아할지 모르지만 육회 못 먹습니다. 선지도 못 먹고 꼬리곰탕, 소머리곰탕 다 못 먹습니다. 기름도 먹으면 안 되니까 여러 종류의 곰탕이나 설렁탕 역시 못 먹습니다. 그 재료를 사용하는 라면부터 소세지까지도 여러분 다 못 먹으니까 여러분에게는 별 상관이 없지만 저 같은 사람에게는 총체적인 난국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스라엘에 태어나지 않았기에 감사하면서 또 반대로는 만약 내가 거기 태어났으면 몸이 이렇게 망가지진 않았을 건데 하는 생각도 또 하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앞에는 좀 농담이고요. 두 번째, 정말 감사하는 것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절기를 지키는 방법을 보면 내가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을 참 감사한다라고 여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여러 역사적 사건을 담은 날들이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의 과거 일제시대 또 한국전쟁, 이 6.25 전쟁을 잊지 않기 위해서 3.1절, 광복절, 또 현충일 등을 지정해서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날이 되면 어떻게 합니까? 물론 TV에서는 여러 가지 순서와 의식들을 하게 되고 또 여러 지자체에서는 이 만세운동을 재현한다든지 또는 그 당시에 먹었을 주먹밥 혹은 보리개떡 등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이런 어려운 시절을 극복해내었기에 지금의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그런 우리 잊지 맙시다라고 그렇게 독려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절기를 지키는 방법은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조금 다르게 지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보시면요, 여러분 19절에 보시면 금식이라는 말이 네 번이 반복이 됩니다. 그것도 한두 번의 금식이 아니라 넷째 달에도 금식하고 다섯째 달에도 금식하고 일곱째 달에도 금식하고 열째 달에도 금식을 합니다. 이 각각의 의미가 있는데 4월의 금식은 예루살렘 이 성이 바벨론에서 공격당한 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또 5월의 금식은 성전이 불탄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7월의 금식은 유대인들이 많이 죽임 당한 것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10월의 금식은 예루살렘 성 전체가 결국 완전하게 파괴되고 무너진 것을 결코 잊지 말자는 의미에서 이 금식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멸망당하던, 성전이 파괴되었던 그 가슴 아픈 상황 가운데 있었던 세세한 일들을 하나하나 의미를 담아서 그들이 금식하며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좀 비교한다면 우리는 물론 우리에게도 큰 아픔이 되는 역사적 사건이지만 우리는 그날들을 주먹밥을 먹어가며 또 TV를 통해 그 의식들을, 예식들을 보면서 참여한다는 정도라면 이스라엘은 그냥 참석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금식을 해가면서 그날들을 기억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런 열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70년의 포로 생활이 지났을 때도 변함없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한 70년이 딱 지났을 때 어떤 이 결과가 나타나냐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이 19절의 뒷부분에 보시면요, 이 모든 금식이 변하여, 그 다음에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원래는 금식하던 날들입니다. 금식하면서 70년간을 잊지 않고 지켰습니다. 그런데 이 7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제 되었다라고 하니까 그 금식의 날이 어떻게 바뀐다고요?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지금까지도 일제에 우리가 식민지로 살았다면 광복의 기쁨이 있었겠습니까? 만약 지금까지도 우리가 마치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처럼 여전히 6.25 전쟁이 끝나지 않고 지금까지 흘러왔다라면, 지금도 변함없이 전쟁 중이라면 여러분 6월 25일을 그냥 보낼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날이 정리가 되어 주었고 휴전이 되고 이제 광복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그날을 기쁨으로 맞이하면서 또 잊지 않을 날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단순하게 그냥 때가 되었으니 이제 돌아가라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너희들의 모든 근심과 아픔은 끝낼 것이고 이제부터는 이 날들이 오히려 감사와 기쁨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뭐가 감사합니까? 하나님, 우리나라가 망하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지금 또 변함없이 우리는 포로로 있고 식민지 백성으로 살고 있는데 감사할 게 뭐가 있습니까? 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20절 이후에 나오는 말씀들을 예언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20절에 보시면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다시라는 말이 무섭지 않습니까? 70년 전에 이 많은 나라 백성들이 몰려와서 뭐 했냐면 예루살렘을 파괴시켜 버렸습니다. 그런데 70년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다시 그들이 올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젠 끝난 줄 알았는데 왜 또다시 이런 일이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21절을 보시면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앞에 말씀을 보면은 또다시 괴롭히려고 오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이 마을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야, 오늘 곤양교회 가서 우리도 좀 은혜 받자라고 말하니까 옆에 있는 마을도 야, 우리도 질 수 없어, 우리도 은혜 받으러 가야 돼 라는 것으로 함께 몰려오는 것입니다. 22절을 넘어 23절에 가면 이런 말씀까지 있습니다. 우리 앞에 자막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어떤 상황인지 그려지십니까? 유다 사람이 예배 드리기 위해 성전으로 올라가는데 여러분 교회에 오는데 옆에 이웃들이 뭐라고 합니까? 아이고, 오늘 또 교회 가냐, 맨날 가서 뭐하냐 라는 그런 말로 평소에는 그렇게 하고 살았는데 오늘만큼은요, 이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시작되니까 오늘 우리가 교회 가려고 성경책을 딱 들고 집 문을 나와서 마을을 통과해서 나오는데 이웃들이 혹시 나도 같이 가면 안 될까라고 옆에 있는 10명의 이웃들이 우리 옷자락을 붙잡고 있는 겁니다. 힘들겠죠? 옷자락이 얼마나 찢어지겠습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요, 여러분 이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면 이게 기쁨의 모습입니까? 힘듦의 모습입니까? 여러분 그렇게 교회 가자 가자 해도 말 안 듣던 이웃들이요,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놀라운 이 증거들이 나타나니까 내가 가자고 안 해도 이제 나한테 붙어가지고 나도 제발 같이 가면 안 될까? 너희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얘기를 들었으니까 나도 오늘 곤양교회 좀 가면 안 될까? 라고 여러분에게 물어본다면 얼마나 감사와 감격이 넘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회복은 여기까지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에이, 그런 일이 어디 있어? 아직도 여전히 포로로 살아가는데, 여전히 우리는 식민지로 살아가고 부족한 가운데 사는데 그런 일이 어떻게 가능해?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요, 하나님은 이 약속을요, 아주 먼 미래도 아니라 불과 몇십 년 안에 이 약속대로, 몇 년 안에 이 약속을 성취해 주셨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에스더라는 성경에 나오는데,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에스더에 보면요, 에스더와 이 모르드개가 이 악한 하만의 계략을 이기고 민족을 위기에서 구원해 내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리고요, 하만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인들을 다 죽이려고 이 부르라고 해서 뽑아둔, 제비 뽑은 날이 있는데 그날을 오히려 역전을 시켜가지고 하만과 함께한 악한 자들, 그래서 아무 근거 없이 아무 이유 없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이려고 했던 그 악한 이 사람들을 대신 정리하는 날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원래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는 날인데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역전시켜 주셔가지고 오히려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악인들이 다 정리된 날로 바꾸어 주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에스더 8장 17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여기 이 명절이 바로 부르라는 이 단어에서 나온 부림절이라고 되는데 우리로 말하면 광복절과 같은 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 보시면요, 유대인들이 이 기쁨에 이 잔치를 벌립니다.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다 죽는 날인데 다 살게 된 겁니다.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죽이려고 노리고 있던 악한 존재들을 다 정리까지 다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해서 잔치를 벌이는데 그 모습을 보고요, 그 사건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본토 백성들, 어떻게 보면 이 바사라는 나라의 원래 이 소속된 국민들 뿐만 아니라 주변의 이방인들이요, 우리도 너희와 함께 가기를 원한다. 비록 너희가 여전히 독립하지 못하고 자유롭지 못하지만 그러나 너희의 하나님이 어디까지 역사하는지를 내가 봤기 때문에 우리도 너희와 함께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싶다라고 하면서 그들이 유다인으로 귀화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두려워하는 자들, 또 하나님을 믿게 된 자들이 얼마나 많아지는지를 이 사건 이후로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스가랴 시대도 그렇고 에스더 시대도 그렇고 여전히 식민지 포로 상태이며 여전히 독립된 나라는 아니지만 오히려 그 독립되지 않는 상황에서도 이 나라를 넘어설 수 있는 하나님 나라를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게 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올 수 있도록 눈을 열게 하시고 마음을 가지도록 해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하고도 마찬가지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비록 어려움이 있고 정말 때때로 우리 모두를 죽일 듯이 달려드는 세상의 권력과 방법과 이 대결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굴하지 않고 기도하며 우리의 삶을 구별하며 끝까지 거룩을 지키고 신앙의 결단을 보일 때 그동안 우리를 무시하고 멀리하던 이웃들이 그 모습과 결과를 보면서 오히려 궁금해하고 부러워하고 갈급해하다가 우리의 옷자락을 붙잡고 언젠가는 나도 교회 같이 가면 안 될까라고 우리에게 부탁하는 날이 꼭 오기를, 또 오기를 온다는 것을 믿고 간구하며 소망합니다. 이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우리 곤양교회 역사가 되기를 소망하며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이웃들 모두에게 여러분이 그런 존재로 에스더와 같은 존재, 모르드개 같은 존재, 스가랴와 같은 존재가 되어 주어서 빛을 비추고 소금의 짠맛을 제대로 보여주어서 언젠가 때가 되었을 때 여러분의 옷자락을 붙들고 모두가 함께 교회에 나오는 감격스러운 날이 꼭 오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 회복의 끝이 단순하게 많은 사람이 오는 정도가 아니라 반대로 이제 오실 메시아를 통해서 모든 열방에 복음을 전하는 나라로 이스라엘을 삼아주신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을 소개해 주는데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는 힌트를 스가랴는 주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스가랴를 통해 여러분, 스가랴 시대는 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담아서 이 회복의 예언들은 하고 있지만 그건 예언인 것이고 현실은 여전히 암울합니다. 성전 재건 공사가 여전히 중단된 상태입니다. 나중에 스가랴가 말을 해줬기 때문에 회복은 되는데 변함없이 어려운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런데 겨우겨우 좀 속된 표현으로 입에 풀칠하고 살아가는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그 다음 상황을 생각해보고 그 이상을 그려볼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은 알겠는데 우리 현실은 전혀 그와 맞지 않습니다. 그러나 스가랴는 아니야, 반드시 그날이 올 건데 당장은 에스더를 통해서 한 번의 사건으로 이루어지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 이것이 반복적으로 그리고 영원히 일어나게 될 상황 그리고 사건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 메시아가 오셔서 이루실 나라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스가랴 이제 8장까지가 성전 건축을 독려하는 장면이라면 9장부터 갑자기 분위기가 확 바뀌어집니다. 여러분, 나중에 스가랴 말씀을 한번 꼼꼼히 보시면요, 8장까지는 너희의 죄 그리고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 그리고 회복에 대한 약속을 담고 있다면 9장부터는 갑자기 오늘 당장 가까운 어떤 앞날이 아니라 먼 미래에 있게 될 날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신약의 요한계시록처럼 언젠가 이루어질 그날 그리고 언젠가 오실 그분에 대해서 예고하는데, 특별히 9장 9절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자 한 번쯤 보았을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여러분, 스가랴 말씀을 읽었는데 마태복음을 읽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어디서요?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데 뭐 타고 들어가십니까? 나귀, 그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십니다. 그때 그 복음서에 뭐라 하냐면 기록되었으되 라고 하면서 바로 스가랴 말씀에 예언된 그분이 지금 나귀 타고 들어가시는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한 말씀뿐만이 아닙니다. 이후로 14장까지 우리의 영원하신 왕이 오셔서 눈에 보이는 바사제국으로부터 독립되는 것을 넘어서서 이 땅을 초월한 영원한 나라를 세우고 다스릴 것이다. 바로 그분이 나귀를 타고 오신 것을 보면 그분이 누군지를 알게 될 것이다. 이 한 가지 힌트가 아닙니다. 또 하나를 더 든다면 이 11장에 보면요, 은 30에 팔릴 것이다 라고도 예언을 해둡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바로 은 30에 가룟 유다에 의해서 팔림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그냥 내가 메시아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스가랴가 또 다니엘이, 에스겔이, 요엘이 예언해둔 상황들을 예수님이 하나하나 다 맞아 떨어지게 역사하시면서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라는 것, 우리를 위한 영원한 왕이자 우리 천국까지 이끄시는 바로 그분이라는 것을 제대로 확인시켜 주신 것입니다. 만약 스가랴가 이 말씀을 하지 않았더라면 세례 요한이 아무리 외치고 예수님이 아무리 말씀하셔도 당신이 메시아라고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느냐라고 했을 겁니다. 그러나 스가랴가 나귀의 새끼를 타고 은 30에 팔리고 그 외에도 다른 말씀들을 미리 해둔 덕분에 예수님이 바로 스가랴가 얘기하고 말라기가 예고하고 다니엘이 예고했던 바로 그분이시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덕분에 예수님의 메시아이심을 제대로 믿을 수가 있게 되었고 그 복음이 전해지고 전해져서 오늘 우리들에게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가진 이 복음을 가지고 아직도 이 복음을 알지 못하는 나라와 민족을 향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되기에 스가랴의 말씀은 여전히 진행 중이고 우리가 바로 거기에 스가랴처럼 쓰임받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무너진 성벽을, 성전을 재건케 하시고 그리고 성전의 재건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재건케 하시며 나아가서 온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이 스가랴가 담고 있기에 이 말씀을 마음에 잘 기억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오시고 그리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예수님을 잘 믿고 잘 따라가며 왕의 백성답게 당당하게 이번 한 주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